저기 보기에 맨 상단에 보기에 문단부호를 체크를 해주세요.
보기에 문단부호.
네.
그러면 엔터키가 나와요. 이거는 작업할 때 이게 있으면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 엔터키가 있도록 설정해.
선생님, 저는 설정했는데도 안 나와요. 엔터키가 없어요.
이거 엔터키 있잖아요.
이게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엔터키예요. 엔터키 다 있으세요?
네.
다 있으시죠?
그러네요.
엔터키 없어요, 저는.
네. 보기 문단
아, 그래요?
잘 하시는 분은 이거 빨리 작성하셔도 됩니다.
보기에 조건, 보기에, 보기에 들어가서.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거
문단부.
아,
간단해서 잘 하시는 분은 이거 그냥 작성하셔도 무방해요.
아, 네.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세 번째는 처음에는 여백 설정했고 두 번째는 엔터키 했죠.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표를 생성을 할 거거든요.
네.
표 생성은 제가 이거 세보니까
열, 아래 13.
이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냐면, 이거 전체는 표고요. 이거 하나 엔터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면 셀이라고 그래요.
네. 네.
자, 셀, 세로 셀이 있고 가로 셀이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보니까 몇 개예요? 가로 셀은? 줄은 줄이라고 그래요.
네.
자, 줄은 몇 줄이 있나요?
13.
13줄 맞아요.
13줄.
칸은요?
여덟.
여덟.
8개.
여덟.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자, 만들려면, 자, 표 선택하시고,
열, 13. 네.
네. 입력에 있습니다. 입력 메뉴에 표를 선택을 하시면,
네.
어딨지?
자, 표 만들기 창이 나오죠?
입력에 입력의 표.
네.
네, 표.
입력의 표. 그러면 13줄.
이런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기본으로 다 하시는 거지만 제가, 예.
줄 15개?
네.
아닙니다.
13줄.
13개로 입력해
13개.
13개.
주세요.
네.
13개, 8칸, 8칸.
13개, 그 다음에 예, 8칸 하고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네.
네.
8칸 이렇게.
선생님, 질문
만들기는 너무
네,
있습니다.
하시고.
잠깐만요.
표 만들기 저기 입력?
네, 만들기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아니, 아니,
네.
그 편집엔 안 들어가고, 아니, 입력이 안 들어가고, 편집에도 이게 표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해도 돼요?
네, 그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아,
어쨌든 아까 그 창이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10이에요.
간단한 방법은 메뉴에서 그냥 표 그림 있는 거 있죠?
네,
요거만
선생님 했어요?
그거
눌러주시면 돼요.
네.
응?
하려고 적응을 못해서
아,
자, 아까 13개, 그 다음에 자,
저는 워드라 가지고.
한글 없다 그러길래.
생성이 됐나요?
네.
자, 표가 생성이 됐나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요거랑 똑같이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우리 선생님들이.
네.
똑같이 입력해 주세요.
글씨를 입력하는 거죠?
네. 뭐 글씨가 뭐 글꼴이 돋움체인지 명조체인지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입력을 해주세요.
여기
선생님 13개.
확실히?
제일 위에 칸은 가운데 정렬로 해서 하면 되죠?
줄을 15개로 해서 너무 아깝다. 하나.